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칭 예제문인데요. 2번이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입니다. 양쪽으로 열리는 문이기 때문에 이거 작업을 좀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얘도 반쪽이기 때문에 바로 대칭으로 해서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할게요.
이번 예제문은 대칭 예제문 2번입니다. 먼저 사이즈가 꽤 크기 때문에 자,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절반만 그릴 거예요. 그래서 이 R900이라는 뜻을 보시면 센터가 여기로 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똑같이 반지름 900으로 해서 라인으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 폭은 우측에 50mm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오프셋 50mm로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기를 확대해보면 이렇게 짜지구리한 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완성된 거는 잠시나마 초록색으로 바꿔드리고요. 그리고 요 센터에서 왼쪽으로 몇 미리 가냐, 600mm라고 우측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의 전체 폭은 전부 다 50mm씩 해서 오프셋 50, 50 선 하나 그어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50, 50 작업해서 불필요한 선을 지우면 바로 반쪽이 완성이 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됐다면 대칭을 쓸 건데, 대칭은 무조건 기준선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잘 보세요. MI 엔터 하시고 객체 전부 다 선택하시고 엔터, 기준은 여기 끝에 잡고 우리에겐 직교 모드가 있기 때문에 위에 과감하게 허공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엔터 치면 바로 완료가 되는 예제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는데 얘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저번 예제문보다는 좀 쉽기도 하고, 그리고 얘는 좀 사이즈가 대신 좀 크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저희가 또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좋아요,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